풀이 그림 그릴 게 있어.
맞아.
자, 사백일 번 삼 칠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그러면 얘가 지금 뭔데? 삼 더하기 a, 칠 더하기 b 맞아요? 그게 일, 영이래. 요게 일이고 요게 영이래요. 그러면 바보 아닌 이상 알잖아. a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칠. 그래서 a 더하기 b 구해래. 마이너스 구. 이런 것도 원래 포함돼 있다 맞지? 참 이런 것도 다 내년에는 다 빼야지. 자, 사백삼 번을 보면 뭐라 돼 있냐면 일, 일을 평행이동을 시키겠대. 삼, 마삼으로. 그럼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고. 뭔데? x축의 방향으로, 잠깐만 왜 이렇게 잉크가 말을 안 듣냐.
음.
그럼 x축의 방향 얼마만큼이야? 이만큼. y축의 방향 얼마만큼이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이 된다고. 맞아? 이래 있는데 지금 뭐라 돼 있냐? 요 직선이 이 동일한 평행이동에 의해서 요렇게 바뀌었대. 이때 a 빼기 b를 구해달라 했잖아. 맞아? 이거는 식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이렇게 갈게요. 그죠? 이. 그럼 뭐가 되니? x 대신에 x 빼기 이, y 대신에 y 플러스 사 맞습니까?
네.
그러면 얘가 삼 엑스 빼기 y 빼기 육 빼기 사 빼기 십 빼기 오 맞습니까?
네.
그러면 a가 삼 되고 b가 마이너스 오 되겠지, 맞아요?
네.
구하는 게 a 빼기 b 이.
쌤 팔이요. 팔.
뭐야, 정신 나갔나봐. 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사백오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앞에는 원래 좀 쉬워요, 알겠지? 그래서 이게 난이도를 조금 잘못 만든 것 같기도 해요. 몇 군데 단원은. 이게 단원마다 겨, 저자가 다르거든, 사실은.
음.
단원마다 통째로 바뀌어가지고.
표기가 다 달라지잖아. 구하여라도 있고 구하시오도 있고.
그 신경 쓰였어. 교재를 습관적으로.
그냥 보여도 거슬리잖아.
자, 봅시다. 그래서 지금 평행이동만 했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여기로 이동이 된 거잖아, 맞아? 그럼 X축의 방향 얼만큼이야? 구. Y축의 방향 얼만큼이야?
아.
사가 된다고, 맞아? 맞니?
네.
그래서 이제 직방 옮겨 되냐? 우리 직방 옮기보다 점 옮기는 낫단다, 그치? 그럼 똑같이 구, 사를 다 옮기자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니? 십, 오가 되고 여기는 십이, 팔 되는 거 맞아요?
오, 예,
자, 이거 직선 구하면 뭔데? y는
X,
이분의 삼 맞아?
네.
그 다음에 십 넣으면 십오잖아, 맞아? 빼기 십을 해야지 뭐가 나오게 되겠지, 맞아요?
네.
그래서 분수 여기 이십을 만들어야 되니까 얘 넘기고 쟤 넘기고 이 곱하면 되겠지, 맞습니까?
예,
그러면 이십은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이,
그래서 a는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일에 a 더하기 b야?
네.
몇 나와요?
일.
일.
잘못 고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이거, 이거 도형이동은 전부 다 너무 쉽게 만든 것 같아, 배치. 그래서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게 없어.
자, L이 y는 에이엑스 더하기 오래. 그래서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옮겼다라고 합니다. 맞아? 그래서 그 평행이동을 한 다음에 또 뭔 짓을 한대?
Y는 X.
y는 x 대칭을 했더니 걔를 L'이라고 하자. 그래서 L과 L'의 교점이 y축 위에 있대. 물론 그림 그리면 좋긴 한데 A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림은 안 그리고 그냥 식으로만 할게, 알겠지? 얘 같은 경우는. 자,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니? x 플러스 이 플러스 육 맞아요?
네.
그래서 얘를 y는 대칭을 하자고. 그럼 뭐가 되니? x는 a y 플러스 이 더하기 육 되는 거 맞아?
네.
자, 교점이 y축 위에 있다며, 맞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자, y축은 영 맞아요? 영 몇이야? 오라는 거잖아. 그러면 영 오가 여기 위에도 있다라는 거 맞아요? 그럼 x값에 영 넣고 y값에 오를 넣어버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요? a는 뭐가 나와? 마이너스 칠분의 육 나오겠지, 맞습니까? 자, 사백구 번, 이런 사백구 번, 사백십 번, 사백십일 번 요 주제도 이 동네에 자주 나오는 내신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알겠지? 근데 조금 어렵게 나온다, 규칙성 추론이. 그러니까 수열을 알면 유리하게 약간 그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사백구 번을 보면 지금 뭐냐면 P라는 점이 있대. 이렇게 x, y라고. 근데 얘가 규칙 세 가지를 따르게 될 건데 그놈의 x좌표랑 y좌표가 똑같으면 이동 안 한대. 멈춰래. 그런데 y가 더 크면 P를 x축 대칭하겠대. 그, <coughs> 갑자기 왜 이러냐. 살에 들렸어. 죽을 때가 됐나봐. 그 다음 이제 x가 더 크면 뭐 한대? P를 y축의 방향 얼만큼 이동하겠대?
이만큼 평행이동.
어, 이만큼 평행하겠대. 어, 씨, 에어컨 하나도 안 느껴진대.
동점.
그래서 지금 출발이 어디래? 마이너스 삼 콤마 구에서 출발을 하재. 됐니? 그래서 어떤 B라는 점에서 더 이상 이동 안 됐대. 그래서 최소 이동 횟수를 구해달래. 자, 누가 더 커? Y가 더 크지?
네.
네.
X축 대칭을 해달래. X축 대칭하면 뭐가 되니? 마 삼, 마 구가 돼요.
마.
누가 더 커? X가 더 크잖아.
네.
X가 더 크면 Y축 대칭 해달라며.
네.
됐니? Y축 대칭하면 뭐가 되니?
X, Y, 축 이동.
삼,
이, 이만큼이요.
플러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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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있냐? 내가 왜 이것만 읽고 있다. 정신 나갔나 맞지? Y축의 방향 이만큼이라고?
네.
이만큼하면 뭐가 되니?
마이너스 삼, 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 되는 거 맞아요?
네.
아직도 얘가 크잖아, 맞아?
네.
그럼 계속 가는 거 맞아요?
네.
어디 가니?
마삼 마오.
마오. 아직도잖아.
마삼 마삼.
이래야 되잖아, 맞아?
네.
같아지니까 이동 안 한다며.
네.
이거까지 해놓고 못 풀면 좀 억울하지 않니? 점 개수야, 화살표 개수야?
화살표.
화살표 개수야, 알겠지? 하나, 둘, 셋, 네 번. 저거에서 틀린 애들도 종종 나와가지고 내가 좀 당황스럽더라고. 필요한 거 빨리 필기하고 넘어갑시다. 얘들아, 얘는 평행이동이잖아, 맞아?
네.
X축으로 일, X축으로 일 이거랑 X축으로 이 이거랑 같니 다르니?
같아요.
같잖아, 맞아? 웃지 마, 쪽팔려서 알겠지? 그러면 <laughs> 짝수 일곱 번 하자고. 짝수 일곱 번. 짝수 일곱 번은 칠 빼기 칠 맞아요?
네.
그러면 뭐가 되니? 칠 빼기 칠이니까 이래야 되잖아, 맞아?
마이너스 오. 네.
자, 홀수가 세 번이라며. 홀수 세 번이면 마 삼 더하기 삼 맞아요? 마 삼 하면 뭐가 되니?
네. 오.
이래야 되는 거 맞아요? 더하기 삼? 그럼 이게 뭐라고?
네.
B라고.
B.
요게 A래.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라며. 빼면 십육, 십육 몇이니?
사 B.
어.
이거 안 되겠지? 우리 엄마 영상 보고 우- 슬프겠다, 맞지? 힘들게 돈 벌고 나 아들이 이러면서.
맞아, 행복해졌어.
어. 자, 그 다음에 사백십삼 번. 봐봐. 지금 요거 첫 번째 원의 중심 바로 구해낼 수 있니?
네.
마이너스 사 삼이고 반지름 또 계산을 해볼래?
삼.
이분의 루트 팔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제곱 빼기 사 씨니까 팔십사 되는 거 맞습니까? 맞니 안 맞니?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니? 이 나오게 되겠지.
네.
이까지 됐나요? 그래서 지금 원은 중심만 옮긴 다음에 맞아? 이놈의 중심을 옮길 거라고. 얼마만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옮긴대, 맞아? 그러면 걔가 지금 몇 콤마 몇 되니? 마이너스 이 콤마 육 된다고, 맞아?
마이너스 이
근데 얘를 다시 y는 x 대칭을 할 거래. 그럼 뭐가 되니?
일 마이너스.
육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맞아?
네.
그러면 그놈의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이동해도 반지름 안 바뀐 다음에 r 제곱 맞습니까? 이거 전개하면 답이겠죠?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사 와이 삼십육 사는 사라지니까 맞아?
네.
요래 나옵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더해달라. 이게 에이비씨래. 이십팔인가요?
네.
응, 이렇게 나옵니다. 자, P가 X축 위에 있대. 그런데 Y축 위에는 또 Q가 있대.
아이고.
그런데 피큐를 모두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K만큼 옮길 거래.
K만큼.
그래서 얘를 P prime, 얘를 Q prime이라고 하재. 근데 P prime, Q prime이 가나 조건을 만족을 한대. P prime, Q prime의 중점이 일 콤마 일이래. 됐니? 그 다음에 P prime, Q prime이 얘를 지름으로 하면 어떻게 할까? 선분 요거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래. 이때 양수 K를 구해달래. 이거는 뭐 문자 잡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를 A, 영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영, B라고 잡을 수 있니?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되니 얘들아? A 플러스 이 K가 되고 여기는 이, B 플러스 K 되는 거 맞나요?
플러스 콤마 K. 이 플러스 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중점이라며. 그러면 중점이면 아, 그냥 바로 두 배 하자 했지?
A 플러스 네.
이거 두 개 더한 게 뭐야? A 플러스 사.
A 플러스 사.
그게 얘의 두 배. 이가 된다고, 맞아?
네.
그러면 A 값이 뭐가 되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요거 두 개 더한 게 뭐가 돼?
B 플러스 이.
B 플러스 이 케이. 걔가 요거 두 배, 이. 그래서 일단 요거 관계식까지 구해냈다고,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P prime Q prime이 지름이잖아, 맞아?
네.
자, 그러면 이거 길이나 이거 길이나 같니 다르니? P prime Q prime 길이랑 피큐 길이가 같니 다르니? 같니 다르니? 달라? 달라? 아니, 그 얘들아, 지운 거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맞나? 이렇게 있잖아. 얘를 이렇게 옮겼대. 다르니? 같잖아. 너희 물론 이걸로 구해도 돼. 근데 바로 알잖아 이거는. 그러면 얘로 구하면 루트 몇이야?
A 플러스 B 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 맞아? 그게 지름이니까 이 루트 오에 뭐가 돼? 아, 이 루트 오가 되겠지, 맞아요?
네.
그런데 A 값이 마이너스 이라며. 그러면 사 더하기 B제곱이 제곱하면 이십인가요? 그럼 B제곱이 십육이니까 B는 뭐가 돼?
음.
사일 수도 있고 마 사일 수도 있다고, 맞아?
마이너스.
됐니? B가 사면 K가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 나오게 되고, B가 마 사면 K가 뭐가 나와요? 삼이 나온다고. 근데 양수 K로 물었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된다고? 답이라고. 됐나요? 뭐 풀이는 얘도 다양하겠죠. 씨원이 뭐야 얘들아?
이거.
원이잖아, 원.
네.
중심 뭐야?
일 오.
일 오입니다. 맞아, 중심.
네.
얘를 X축 대칭을 하겠대. 그러면 뭐가 되니? 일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맞아?
네.
그래서 얘를 다시 y는 x 대칭을 하겠대. 마이너스 오, 일 되겠지, 맞아요?
네.
어, 걔를 씨투라고 하지. 됐니?
네.
그래서 지금 P가 씨원 위에 있고 Q가 씨투 위에 있대. 이때 피큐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달래. 멍청한 거 아니상 할 수 있다. 중심 사이의 거리에서 반지름 두 번 빼면 된다, 맞아?
네.
반지름 사이 또 똑같잖아, 이동했을 때. 그러니까 지금 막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가 지금 될 거 아니야, 맞아?
네.
그 여기가 지금 뭐가 된다고? 최소가 되잖아, 맞아?
네.
됐니? 그래서 얘가 지금 일 콤마 오고 얘가 지금 뭐다?
마이너스
마 오 콤마 일이라고 맞아? 근데 반지름은 예의상 구해내야 되겠지, 맞아요?
네.
그러니까 반지름은 왜 이렇게 빨라?
일. 아니 그 이십오 반 묶으면.
뭐라는 거야? 하여튼 요래 된다고요?
네.
음. 그래서 요게 지금 일, 일이라고 맞아? 그러니까 두 점 사이 거리 빼면 육이니까 삼십육, 빼면 사니까 십육, 이 루트 십삼인가요?
이 루트 십삼. 네.
그래서 최소값은 이 루트 십삼에서 이를 뺀 거가 됩니다. 알겠지?
네.
안 어렵죠, 맞죠? 그 다음에 사백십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원 씨 제로래. 씨 제로의 중심은 삼 콤마 마이너스 이입니다. 맞아? 그래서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을 했더니 걔를 씨원이라고 하지. 그러면 씨원은 지금 뭐야? 삼 플러스 A, 마이, 마 B가 됩니다. 맞아? 근데 이번에는 요놈의 씨 제로 뭐야? 삼 마이너스 이? 얘를 원점 대칭을 하지. 그래서 그 새로운 원을 씨투라고 하지. 그럼 얘는 뭐가 되니? 마 삼 이가 됩니다. 맞아요? 됐니? 근데 씨원, 씨투 얘네 두 개가 지금 무슨 관계래? 와이엑스 대칭 관계래.
그렇지.
그러면 얘 엑스좌표, 얘 와이좌표 같다는 거잖아. 맞아?
네.
그래서 마 삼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비고 이가 삼 더하기 에이가 된다고. 맞아요? 그러면 B값은 뭐가 나와요?
일.
일. A값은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맞아? 그래서 구하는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래. 이인가요?
네.
그래서 뭐다? 원은 중심만 옮긴다고. 됐죠? 자, 그 다음 사백이십일 번으로 볼게요. 알겠지? 사백이십일 번은 지금 중심이 일 콤마 삼, 그 다음에 반지름이 R인 이제 원이 있는데 그 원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피큐가 서로 원점 대칭일 때 뭐다? 피큐의 기울기를 구해달라. 뭔 말인지 모르겠다, 맞지? 이렇게 지금 원이 있는데 중심이 지금 일 콤마 삼이래.
맞아? 그래서 원점이 나도 어디 있는지는 지금 모르겠어. 그냥 대충 얘보다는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가 영 콤마 영이라고 치자고 그냥. 됐니?
네.
점대칭의 의미는 얘들아 뭐지? 점대칭의 의미는?
점을 기준으로.
일직선상 같은 거리라고 했다, 맞아?
네.
그럼 얘를 일직선을 이렇게 쫙 했더니 뭐라고? 같은 거리라고.
네.
이까지 됐나요?
네.
그래서 요 점이 지금 P점이고 예를 들어서 이 점을 내가 Q점으로 잡을 수가 있다고. 이까지 됐니?
네.
그러면 초록색이 현이 된 거 맞아요?
네.
현은 중심이랑 이으면 뭐가 되니? 수직 이등분 된다고. 얘가 이등분이기 때문에 수직점이 될 거 아니야.
네.
여기까지 됐니 안 됐니?
됐어요.
구하고자 하는 게 피큐의 기울기 맞아요?
네.
그러면 걔는 요거 기울기의 수직인 기울기잖아. 요거 기울기가 몇인데?
삼.
삼이잖아, 맞아? 그러면 답은 뭐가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라고. 그러면 너네가 이럴 수도 있잖아. 쌤 왜 원점을 내부에 잡았어요? 바깥쪽에 잡으면 안 돼요? 바깥쪽에 잡으면 다시 원위점이 되니?
아니.
안 되잖아. 다른 원의 점이 될 거 아니야. 원 자체가 있는데 원점이 있으면 이동되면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같은 원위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뭐다? 원점이 내부에 있다는 거 먼저 캐치를 해야 된다고. 알겠지? 됐습니까? 됐냐 안 됐니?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갈까? 사백이십삼. 지금 원이 있는데 첫 번째 원은 중심이 뭐래?
일 콤마 삼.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이짜리래. 됐니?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은 뭐래? 중심이 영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십이래. 그런데 얘네 두 개를 각각 직선 L에 대해서 대칭을 했대. L 대칭, L 대칭을 했대. 됐니? 근데 뭐가 나왔다고? 자기 자신 나왔대. 됐니? 원이라고 하는 놈이 선대칭을 했는데 자기 자신 나오려면 무조건 중심을 지나가야 돼요. 요거는 알겠지?
네.
왜? 이 점을 뭐 하면? 선대칭을 하게 되면 여기 다시 원의 점이 나오게 된다고. 여기 있는 점을 뭐다? 선대칭을 하게 되면 현을 수직 이등분하기 때문에 요 점이 된다고. 그러니까 뭐다? 이 L은 요 두 개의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다고. 요까지 됐나요? 그래서 따라서 L은 y는 자, 빼면 일, 빼면 이, y는 이엑스가 되고요. 영 콤마 일 y절편 있죠? 요렇게 지금 직선 L이 구해집니다. 맞아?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뭐라 해야 되냐면 이 콤마 일이라고 하는 요거를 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뭐 해달래?
제 친구는
대칭을 해달래. 아, 정말 귀찮네요. 그래서 그게 a, b다. 이거는 계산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a 더하기 b. 일단 여기까지만 필기 좀 해주실래요? 김성만 못 겠지? 노가다 해야 되겠지 그럼? 이건 나도 노가다 뛸게 그냥. 기울기를 잘 써서 적당히 쓱쓱 쓱쓱 이분의 일 때려버려가지고 이 케이 케이 꼼수를 써볼까 말까? 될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자. 알겠지? 그래서 사람이 생각을 계속 해야 되니까. 봐봐. 내가 요게 기울기가 이잖아, 맞아? 그럼 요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맞아? 수직이라서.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말하는 탄젠트가 일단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그게 이 대 일을 말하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요렇게 y축과 평행하고 x축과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버린다면 여기가 이 케이가 되고 여기가 k가 돼야지 이분의 일의 음수가 나오게 된다고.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돼요? 이 점을 왼쪽으로 얼마만큼? 이 케이만큼. 위로 얼마만큼?
음.
케이만큼. 근데 요게 여기 위에 점이잖아, 맞아?
네.
넣어버리면 항등식 나오나요? 항등식 아니죠? 일 플러스 케이는 사 빼기 사 케이 더하기 일 되는 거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오 케이가 사가 나와서 케이가 뭐가 나와?
오분의 사.
오분의 사가 나오게 된다고. 됐니? 그럼 여기를 똑같이 따라가지고 뭐 얘를 연장선을 그어버리고 요렇게 지금 가버리면 요거 두 개가 합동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뭐야? 위로 케이만큼 왼쪽으로 이 케이만큼 간 거 맞습니까?
네.
그러면 뭐냐? 요 점이 뭔데? 그래서 요거 요거 뭐라 할까?
아니요, 그냥 한 번에 하는.
뭐라고? 뭐 한 번에 이렇게 하자고?
그 이 일에서 네.
아, 나랑 취향이 안 맞아요, 맞지? 어. 자, 그러면 A, B가 지금 뭐가 되냐면 자, 왼쪽으로 사 케이만큼 가요. 왼쪽 사 케이니까 몇인데?
오분의 십육만큼 돼요.
오분의 십육만큼 가고 위로는 이 케이만큼 가요. 오분의 팔 됩니다.
오분의 팔.
맞아요? 그러면 얘가 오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육, 오분의 십삼 이래 나오겠지, 맞아요? 그래서 구하는 게 뭐래? A 더하기 B? A랑 B 더하면 몇이니?
오분의 칠.
오분의 칠.
사 번 보기 있죠? 연습하자 이거는. 알겠지? 요즘 자주 나오니까 그래도. 요거 사백십구, 사백이십일 치워도 돼요? 그러니까 자이 할 때도 수지조건, 중점조건 쓰기 전에 혹시나 이런 게 좀 더 빠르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보고 한번 해라, 알겠지? 근데 기울기가 안 예쁘면 하지마. 기울기가 뭐 이분의 칠 뭐 하면 탄젠트 이분의 칠 뭐 이 케이 칠 케이 하면 되긴 한데, 근데 그러려면 그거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요거 혹시 틀릴까 내가 미리 얘기해줄게. 내가 여기 이 콤마를 정말 잘 찍었다라는 거거든. 잘 찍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를 넣으면 여기가 몇이냐?
오.
오잖아. 그러니까 이 점보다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내가 여기를 안 찍고 여기서 시작했잖아. 여기 시작했기 때문에 답이 나온 거야. 근데 내가 그림 무시하고 여기서 시작했으면 당연히 답이 안 나온단다, 알겠지? 그래서 이 위치가 요 영역인지 이 영역인지 먼저 찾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걸 쓰면 된다, 알겠지? 그건 좀 조심해야 된다, 알겠지? 여기 봐봐. 고리타분하게 옛날 옛날 할아버지들 쓰는 그렇게 prime 잡는 거 봐라. prime 잡는 거 자체가 별로 보기 안 좋아서 요새는 prime 자체를 안 잡는데.
고리타분.
왜냐면 prime 했다가 다시 prime 떼잖아, 너네. 그런 멍청한 짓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 맞나요?
네.
어. 그 시키는 대로 하자. M 좌표 구해달래. M 중점이라며. 이분의 뭐야? X 더하기 X prime. 이분의 뭐야?
음.
Y prime 되는 거 맞나요?
네.
그래서 요게 가, 가. 그 다음에 이제 M이 Y는 X 위에 있다, 맞아? 여기 넣어버리면 뭐가 돼요? 이분의 Y 더하기 Y prime이 이분의 뭐가 돼?
X 플러스 X.
X 더하기 X prime 된대. 요게 나래 나. 됐나요? 그래서 식 정리를 했더니 뭐 X 빼기 뭐야? 이거 이상하게 하고 있네. X prime 빼기 Y prime은 마이너스 X 플러스 Y라 적지. 그냥 여기 있는 뭐 기역 그냥 그대로 적어놓게 나도. 그런데 이제 뭐라 돼 있냐면 피피 prime이 Y는 X의 수직이라고 적혀 있다고 맞아? 맞니?
네.
그러면 수직이니까 피피 prime의 기울기가 뭐가 된다는 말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된다는 말이잖아, 맞아?
네.
네.
그래서 피피 prime의 기울기는 X 빼기 X prime 시킨 대로 할게요. 아니, 여기서 이거 빼고 있네. X prime 빼기 X, Y prime 빼기 Y. 요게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요게 다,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해라고? 요거를 또 식을 정리를 하면 y prime 빼기 y는 x 빼기 x prime이 나온대. 그래서 그걸 예쁘게 정리를 하면 x prime 더하기 y prime이 x 더하기 y가 나온대. 이거 넘긴 거야 그냥?
네.
그래서 얘를 니은이라고 한대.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 했다고? 기역과 니은을 연립을 해달래. 뭐 두 개 더하고 나누기 이하고 두 개 빼고 뭐 나누기 했겠지, 맞아?
네.
그랬더니 x prime은 솔직하게 너네가 안 할 거지.
네.
당연히 x prime 뭐야?
Y.
y잖아. 이걸 뭐 계산하고 있니, 맞지? 쳐 맞으려고 했지. 그러면 안 된다, 그지? y prime 뭐야?
X.
x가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요게 라, 요게 뭐야?
마.
마가 됩니다, 알겠지?
네.
그래서 끝입니다, 알겠지?